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송다원입니다. 골프 스윙에 도움이 되는 하체 근력과 밸런스 강화를 위한 사 포인트 밸런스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깨 아래 손목, 골반 아래 무릎이 올 수 있도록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줍니다. 등 위에 물컵을 올려두었다 생각하시며 등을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 코어에도 힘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과 왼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. 들이마시며 손끝, 발끝 매트 터치해주시고 다시 내쉬는 숨에 팔다리를 일직선 만들어줍니다. 팔다리를 들어 올릴 때 골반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척추가 굴곡되거나 신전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이렇게 여덟 번 반복해주시고 반대쪽도 진행해주세요. 양쪽 여덟 번씩을 한 세트로 네 세트 반복해줍니다. 코어를 더 강화시킬 수 있는 변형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발기기 포지션에서 호흡을 내쉬며 오른팔, 왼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. 다시 호흡을 내쉬며 팔꿈치와 무릎이 만날 수 있도록 척추를 굴곡시켜주며 코어에 힘을 줍니다. 다시 돌아와서 여덟 번 반복한 뒤 반대쪽도 진행해주세요.